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 행하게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누리며 거룩한 신앙의 경험을 믿음 앞에 나누어 주의 뜻에 순복하기 위하여 새벽에 머물러선 주의 백성들이여, 복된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단락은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가르고 일어나서 광야 여정으로 돌아가는 그 단락입니다. 그 광야 여정으로 돌아가는 그 단락 안에서 우리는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 이제 드디어 출애굽의 첫 번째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하나님, 그리고 첫 번째 단락에 시내산에서 이르는 구원 단락의 세 번째 단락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의 구원 사건을 다루고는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의 내용 중에 세 번째 단락입니다. 이 단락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시내산에 이르는 광야 여정입니다. 이 광야 여정은 시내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행진할 때 이루어진 민수기 십일 장과 삼십육 장의 일종의 예고편이라고 봅니다. 광야 여정이 가지고 있는 의미, 여러분들이 아까 시편 칠십팔 편 소개를 잠깐 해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신앙 고백을 자손들에게 일러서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원하셨지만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불평하고 원망하며 무너져갔다는 슬픈 역사의 교훈을 칠십팔 편에서 만나보게 됩니다. 함께 읽어보시면 출애굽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이 단락 안에서 우리는 반복되는 불평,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안타까운 그런 장면들을 만나보게 됩니다. 물 때문에, 또 만나와 메추라기 양식 문제 때문에, 전쟁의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조직 개편이 이루어진 주제가 반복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비록 불평하고 믿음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품으시고 응답하시고 채우시고 가르치시지만 이제 이 단락에 내려가게 되면 이제 징벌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에 대한 징벌이 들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끌어 가실 때 이런 말씀을 통한 교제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죠. 인격적인 교제 안에 징계와 징벌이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훈련시키고 깨우시고 도우시는 그런 연단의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부분의 의미를 지금 이렇게 먼저 서두에 살펴서 말씀을 이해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자, 우린 드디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광야로 나오게 됩니다. 사흘길이 못되어서 그들이 불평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광야의 첫 시험이죠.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물을 얻지 못함으로 그곳에 사흘 만에 물을 하나 만났는데 그것이 마라, 그 문자적인 뜻 그대로 쓴물이어서 이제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불평, 원망이라는 이 의미가 이제 광야를 대표하는 용례입니다. 출애굽기에 전체 쓰이는 그 용례에 가장 많이 나오는 그 부분이 바로 이 원망이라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관계가 어떻게 불신앙으로 인하여 흔들린지를 표현하는 상징적인 용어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영광을 경험하고 주를 따라갈 때 우리 구원사의 가장 뒤틀린 관계의 모습이 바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이제 첫 번째 시험이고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확신시켜 줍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이름이라. 여호와 로페라는 그 이름이 여기 증거됩니다. 이 로페란 말인 동사가 라파라 그래서 우리의 일반적인 찬송 안에 여호와 라파라는 찬양을 하죠. 그 라파라는 말은 동사 개념입니다. 여호와께서 치료하신다는 거죠. 그 동일한 이름이죠. 여호와 로페입니다. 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첫 시험이라 그랬죠. 시험이 어떻게 극복이 되어 나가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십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참 슬픈 얘기죠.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 영광의 장면들마다 모세를 통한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모습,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모습이 그곳에 보이죠. 이십오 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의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뭡니까? 불평과 원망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기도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의 여정입니다. 우리에게도 끊임없는 시련, 시험, 핍박, 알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이 다가옵니다. 우리의 믿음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됐던 구원해낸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구원 찬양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위대하신 우리 그리스도의 구원의 찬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광야라는 세상의 현실과 싸워가며 부딪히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여호와께 부르짖는 기도의 시간들입니다. 그 시험을 이기는 법을 우리가 이곳에서 만나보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일으키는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신앙의 기본기가 고통과 아픔과 시련이 다가올 때 불평과 원망의 덫이 아닌 기도의 선한 싸움으로 하나님 앞에 싸워가는 거고요. 그 기도의 씨름 가운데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 규례와 법도를 정하신 하나님과 맺은 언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한 나무를 가르쳤다. 그래서 그 나무를 가지고 그 나무가 뭘까? 음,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대로 신약 성경을 내다보면 우리가 십자가를 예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나무는 그 당대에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찔레나무처럼 자연요법들이 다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어떤 한 나무인데 중요한 것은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가르쳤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가르치다는 야라라는 말이, 히브리어 야라라는 말이 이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그 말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무를 가르쳐서, 나무를 통하여서 율법과 규례를 정하셔서 그 말씀을 가르쳐서 자기 백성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교육 방법을 우리로 하여금 주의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이십칠 절에 가면 은혜의 돌보심에 엘림에 이르게 됩니다. 그 엘림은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다 그랬죠. 오아시스입니다. 그 대체하자로 열매가 맺어지는 그 풍성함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기 백성이 어느 곳에 처하든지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는 그 분명한 인도하심의 은혜의 도우심을 이렇게 들려내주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데 불평의 덫에 빠지지 않고 기도의 영광을 품고 이겨나가는, 그리고 그 기도의 영광을 통하여 우리가 끊임없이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그래서 애굽 사람에게 내린 재앙, 열 가지 재앙처럼 우리는 애굽 사람처럼 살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될 자기 본분을 재확인하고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승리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법을 이 말씀 앞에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신앙의 여정에는 광야라는 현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광야라는 여정을 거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자체도 광야 여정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의 스데반이 광야 교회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 안에 우리 교회 생활 통하여서 우리는 불평과 원망이 아닌 기도의 부르짖음으로서는 아름다운 신앙의 유대를 여러분 재확인하시고, 불평과 원망의 덫이 아닌 여호와 신앙의 그 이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될 본분을 잊지 마시고 그 본분을 따라 살려고 애쓰고 힘쓸 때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심이니라. 재앙에 허덕이지 않도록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분명한 그 이름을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하나님의 복, 본분 안에서 그 이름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구원 역사의 복된 이끄심이 엘림이라는 쉼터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그 언약 백성이 되어서 약속의 땅, 그래서 후손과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여러분들이 재확인하셔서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팔 절, 출애굽기 육 장 이 절 칠 절에 나타난 구원 역사, 영원한 언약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재짚어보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아가는 믿음 여정의 복됨이 있기를 바랍니다.